야핫. 녹화 시작됐어요. 뭐야 얘네 줄줄이.
컨트롤 C, V, R, No. 닿지도 않는 곳에, A.
아휴, 인생 뭐 있노?
뭐인도?
임마 이거 경상도 사투리야 임마.
참나, 너도 경상도 사람이었냐?
어? 아는 사람이 경상도 사람이야.
아, 안씨.
아니? <laughs> 어, 걔도 있고,
정씨도 있지?
어, 정씨도 있어. 많아. 맨날 무슨 기기거리는 애 있거든?
리기.
<laughs> 그 놈이랑 맨날 시오시오 말하는 놈도 있고,
시옷시옷?
어, 샤샷, 이제 생수랑 샤샷 말하는 놈 있고, 좀 그런 놈도 있어.
생수? 참 나쁜 친구들이 많구나, 너.
어,
빨간 맛.
궁금해 흔히.
그러면,
어차피 근데 안씨 내 영상 잘 안 봐.
야, 근데 어이없는 게 뭔 줄 알아?
아,
xsplit 비밀번호를 재설정하라고 내 이메일로 보내준대.
어, 아, 어.
그 링크를. 아직도 안 왔어, 링크가. 걔가.
그거 올 때 됐는데. 너 엑스스펠 브로드캐스트 깐 거 맞지?
오질 않아. 어. 페이스북으로 로그인 해야겠다.
나 구글로 했는데.
구글도 있어?
응,
구글이 뭐야?
구글이요.
구글 마크가 없는데?
그래? 나 유튜브로 했나? 몰라. 나 몰라. 어떻게 로그인 해가지고 지금 열심히 녹화하고 있어.
Full name is No, No, Su, No 수현.
누구야 걘.
막 지어냈어.
거의 충청남도 <laughs> 어디에 사는 박모씨 할아버지급인데?
K E O N G.
철수, <laughs> 우리나라 철수 같은 건가?
한 거야.
아, 닥블레이드 있었는데.
가라, 타블라이다!
한 번 더 할까?
가라, 타블라이다!
그래, 생각해보니까 아래 용암을 다 깔고 닥블레이드라면은 애들이 다 타 죽지 않을까? 날아가기 전에? 그래, 그거야.
고로디, 고로디.
아, 목 아파.
나 로그인을 했는데
음.
어떻게 하는지 몰라.
그 게임 캡처가 있을 거야. 아, <laughs> 하나둘씩 다 알려줘야 되나? 그거 다 나와 있어. 자, 일단 게임을 추가하실 건가요, 고객님?
그래서 일단 물어보세요.
그럼 게임을 추가해야 돼. 게임을 켜야 돼.
자, 게임을 키라고?
게임을 켜고 여기 추가 아래 추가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하면 나오긴 할 텐데.
게임 Walking Dead. Walking Dead.
워킹데드가 재밌나? 안 해봐서. 지금이면 충분하겠지.
은근히 재밌.
그래, 저 망할 시계보단 재밌겠지.
야, 괜히 1등 먹었겠니?
뭘 1등 먹어. 아,
팀. 근데 이거 알아?
레포데.
워킹 데드 시즌 1이 2013년에 나왔어.
음. 2013년? 지금으로부터 4년 전?
그렇다.
심각한데?
빨간 맛, 궁금해 허니, 녹아베리 베리.
궁금해 흔히. 조회수 만원제 치고 이 슈벌!
가면 안 되지. 빨간 맛, 궁금이 흐리, 만난 거.
누가 먼저 이렇게 했는데. 잠만, 얘네가 뭘 먹더라? 야, 닭이 뭐 먹냐? 된 거 먹나? 아, 근데 씨앗 먹나?
자기 쌀 먹어. 쌀.
씨앗, 씨앗. 어, 그래, 씨앗.
자, 계속.
아휴. 닭고기 보여주면,
게임 캡처
어, 게임 캡처 있을걸?
써.
그럼 그 옆에 xSplit에 보이지 않니? 맞다, 넌 듀얼 모니터가 아니었지? <laughs> 그거 살짝 불편할 텐데.
했는데, xsplit 눌러도 안 떴다.
어, 뜰걸?
어, 됐어.
그대로 이제 위에 방송 송출이 있을 거야.
가만히 있어봐. 화면이 잘 안 땡겨지.
음. 아, 그거 우클릭 그 뭐지?
이거 화면이 원래 이렇게 뜨니?
여기 장면 아래에 뭐 떠있잖아, 게임 이름.
어,
거기 우클릭 해봐.
분리.
우클릭하면은 뭐가 쫙 뜰 거야. 예, 레이아웃 보여? 레이아웃?
어, 레이아웃.
그 가로 세율 비율, 아니 가로 세로 비율 유지가 있을 거야.
어, 그걸 화면 유지로 바꿔?
아니 그거를 그냥 꺼.
꺼.
그럼 그 다음에 그걸 그 쭉 늘려봐. 화면 꽉 찰게요.
어, 됐어.
오케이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 씨발 씨앗이 안 보여. 잠깐만. 씨앗 씨앗.
내가 근데 이거 좀 많이 해놨는데, 스토리 진행을. 야, 좋아, 좋아. 방송 송출해서 녹화하기를 누르면 된다.
아. 야.
이야. 녹화가 되는 걸 어떻게 아냐?
그 위에 로컬 녹화라 뜨지 않냐?
어디에?
그니까 xsplit 파일 방송 송출 위에 빨간색으로.
로컬 녹화라 뜨네. 일단 이게.
그럼 녹화 중이라는 거야.
오케이. 자!
미친.
아우, 나 목 좀 풀었어.
오세의 기적.
유튜브에 최적화 시키면 되나?
어.
어?
그러면 될걸?
이야.
죽어라.
오늘은 다음 거 할 거예요.
<laughs>
그러면 일단 새로운 게임을 만들고 플레이. 표준.
이거 썸네일을 뭐로 만들지?
워킹데드 시작합니다. 예.
참. 일단 여기까지. 난.